쿠키처럼 하다 보면 누구나 가능한 취미로 물리학하기 현대물리편, 오늘의 주제는 이겁니다. 부정적분의 정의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정적분의 정의 갑니다. 자, 여러분, 일단 적분이 뭔지 알아야 되잖아요. 적분. 개념 자체가 미분이랑은 단어 뜻 자체로 보면 약간 상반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녀석이에요. 그럼 이게 뭔 의미야 대체? 자, 미분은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도함수, 칼, 그죠? 이 칼 가지고 어떤 쫙 변화하는 어떤 쫙 그래프가 있는데, 혹은 어떤 현상이 있는데, 혹은 어떤 대상이 있는데, 그 대상을 내가 원하는 칼로, 이 원하는 칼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거리가 쫙 변하는 게 있어요. 거리가 쫙 변하는 게 있는데 이거를 내가 시간으로 쫙 나누면, 내가 시간으로 거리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나누면 속도가 되듯이 원하는 칼로 뭔가 변하는 대상을 잘랐을 때 그 변화율을 나타내는 게 우리가 미분이라고 한다면, 적분은 반대예요. 열심히 칼로 쪼개져 있는 어떤 대상이 있어요. 이런 애들을 어떻게 하는 거다? 싹 다 더하는 거예요. 촥 이렇게. 이걸 뭐라고 하냐면 시그마라고 부르는데, 이걸 다른 말로 summation이라고 불러요. Summation 의미가 뭐냐면 싹 다 더한다. 싸그리 다 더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더하는 녀석이에요. 누적이라는 말 들어봤어요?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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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여러분, 적층형 구조 들어봤어요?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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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적재. 적재한다. 화물 적재한다. 막 이런 말 쓰잖아요. 그죠? 적. 적이라는 거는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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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쌓는 걸 말해요. 쌓는 거구나. 아, 그렇구나. 미분은 칼, 적분은 쌓는 거. 자, 그런데 이 적분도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 부정적분이 있어요. 이 말뜻이 뭐냐면 부정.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뭔가 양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정해져 있는 뭔가 양을 가지고 적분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모르는 뭔가 어떤 뭔가가 막 변하는 게 있는데, 만약에 이 변화가 쌓이면 어떻게 될 거야? 근데 그 변화는 뭔지 몰라요. 그거를 우리가 그 변화의 패턴, 어떤 변화의 양상, 뭐 이런 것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하는 게 바로 부정적분이에요. 자, 그런데 부정적분 말고 또 뭐가 있냐면 정적분이라는 게 있어요. 정적분. 부정적분은 정해지지 않은 걸 뭔가를 이제 그 양상을 보기 위해서 한다 그랬는데, 정적분은 뭐예요 그러면? 뭔가 정해져 있는 양이 있어요. 과연 그게 무엇일까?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 부정적분이라는 거는 사실 뭐냐면요, 미분 있죠. 이 미분이라고 하는 거를 거꾸로 계산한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미분을 거꾸로 계산했다? 자, 볼게요. 만약에 속도 그래프예요.
시간 이렇게 x, y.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그래프가 있었다고 해볼게요. 여기 A예요. 이 B입니다. 자, A라는 시간 동안에 이 대상, 요 대상의 속도를 봤더니 그 속도가 FA예요. B를 봤더니 B 시간 동안 B 시간에서의 이 대상의 속도를 봤더니 FB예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B 위치에서는 FB라는 속도를 가지고 있고 A 위치에서는 FA라는 속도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임의의 어떤 시간 X라는 어떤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에서의 속도를 우리는 알죠. FX. 딱 이렇게. 그런데 그 시간에서의 거리를 알고 싶다. 얘가 움직인 대상의 거리를 알고 싶다. 변위를 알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고 싶을 수도 있는데 그렇다면 그걸 우리가 어떤 식으로 알아볼 수 있냐? 만약에 우리가 얘를 알잖아요. 우리가 얘를 예를 들어서 y는 x다. 이렇게 해볼게요. 속도의 함수 fx, fx가 x다. 우리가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보면 속도의 함수를 우리가 알아요. 이 상태에서 이 속도의 함수를 시간으로 미분한 거랑 반대 계산할 거예요. 어떻게? 미분한 거랑 반대 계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죠. 만약에 어떤 대상이 있는데 근데 몰라요. 얘는 모르는 대상이 있는데 얘를 미분했더니 x다. 이렇게 어떤 대상을 미분했더니 그놈이 x다. 그럼 그게 지금 여기 속도죠. 모르는 대상을 미분했더니 x다. 근데 그게 속도잖아요, 지금. 다항함수 우리 미분한 거 배웠잖아. 자, 어떻게 하면 돼요? x의 n승 미분한 거 우리가 어떻게 배웠어요? n 내려오고 x 그냥 쓰고 n-1 이렇게 쓴다고 배웠잖아요. 그죠? 얘 내려오고 하나 빼지니까 얘를 거꾸로 계산하는 건 어떻게 돼요? x의 제곱이 있어요. x의 제곱 우리가 미분했어요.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얘는 2x 되겠죠. 얘가 앞으로 내려오면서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2x를 거꾸로 역연산을 하면 어떻게 돼요? 뭔가를 미분했더니 2가 나왔으니까, 근데 지금 여기 보니까 차수가 1이야. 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다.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앞으로 나왔으니까 오, 이거 맞네. 이렇게 우리가 계산할 수 있잖아요. 자, x의 n승이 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x의 n제곱이 있다. 얘를 우리가 만약에 미분에 거꾸로 된 연산을 해본다. 뭔가를 미분했을 때 x의 n승이 x의 n제곱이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본다라고 하면 어떤 식으로 하면 돼요? 미분했을 때 앞에 나오는 걸 지워줘야 되니까 얘 하나 차수 올라가겠지. 얘는 미분하기 전이니까 하나 차수 올라가겠죠. 미분의 역연산이니까. 자, 그럼 x의 n 플러스 1이 될 거예요. 근데 얘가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앞으로 내려오니까 얘가 앞으로 내려오는 걸 지워주기 위해서 여기가 뭐가 돼요? n 플러스 1이 분모로 들어가는 게 앞에 곱해져야지 요게 이제 미분의 역연산이 되겠죠. 그런가요? 여기까지 이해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만약에 x의 2제곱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2x가 될 거예요. 그래서 얘의 미분의 역연산을 하면 그럼 당연히 x 제곱이 될 거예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x제곱에 플러스 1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함수 더해질 때 미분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각각 미분하면 된다 그랬죠. 근데 상수는 어떻게 돼요? 미분하면 0 되니까 이거 미분하면 2x 이렇게 되죠. 그래요? 자, 보세요. x제곱 플러스 100. 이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100 요거 상수죠. 안 변하는 애. 미분하면 0 되잖아요. 요거 내려오니까 얘도 2x 되죠. 자, 보세요. x제곱 플러스 10만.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2x겠죠. 아, 그러니까 x제곱에 뭔가 알 수 없는 상수가 있는 상태에서 걔를 미분해도 얘는 2x가 돼요. 그죠? 그래서 부정적분에서는요. 예를 들어서 아까 이 속도 같은 경우에도 시간이 얼만큼 변화한 동안에 얘가 얼만큼 거리를 갔는지를 알려면 얘를 우리가 시간에 대해서 적분, 부정적분을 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 적분을 할 때 항상 뭘 해줘야 되냐면 내가 지금 당장은 알 수 없지만 이런 상수를 한 차수 아래로 달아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2x를 적분을 하고 싶어요. X제곱으로 이렇게 적분이 되는데, 아, x제곱으로 적분이 됐을 때 이놈이 하나 내려갈 때 그놈 지금 죽은 애가 뒤에 보이잖아요? 이렇게 상수를 달아줘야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부정적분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부정적분은 알 수 없는 대상에 대해서 미분의 역연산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미분의 거꾸로 된 연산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사라지는 항까지 써줘야 되는 게 핵심이에요. 그러면 이 사라지는 항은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알 수 있죠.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예를 들어 볼게요. 초당 2m로 움직이는 차가 있어요. 그 차가 4초 동안 움직였다. 이 자동차가 시작점으로부터 5m 오른쪽으로 떨어졌다면 이 2m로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주 간단하게 가는 거죠. 이 차는 어디? 요런 만약에 문제가 있었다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초당 2m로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차니까 속도 2m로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차예요. 이놈을 우리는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어요. 아주 짧은 시간 동안에 뭔가가 움직이는데 그놈이 2m/s로 움직인다. 그런데 여긴 단위는 우리가 생략을 해놓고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쓸 수도 있어요? 그냥 뭐 우리가 항상 쓰는 방식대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물론 여기가 x가 아니고 이제 여기에 시간이니까 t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쓴 상태에서 얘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얘가 4초 동안 움직였대요. 그럼 4초 동안 움직인 동안에 얘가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알고 싶으면 얘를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부정적분을 하면 돼요. 해볼게요. 그러면 2 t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죠. 왜 그렇게 돼요? 여기 상수 있는데 얘를 미분하면 요거 사라지고 요거 없어지니까 요게 딱 되잖아요. 그죠? 아, 미분의 역연산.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렵게 가요? 그냥 단순하게 2m인데 4초 동안 움직였고 5m니까 그냥 단순하게 5m에다가 더하기 2m로 뭐야 4초 동안 움직였으니까 이거 그냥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그냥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게 당연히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원래. 근데 우리는 여태까지 배웠던 방식으로 지금 계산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지금 막 뭔가를 우리가 착각하면 안 돼요. 이 답을 알아내기 위해서 뭔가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수학적으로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알아보는 거예요. 수학이란 언어로. 그래서 이렇게 지금 표현한다는 걸 우리가 지금 써보는 거예요. 그래서 f'(t는 2인데 그놈을 우리가 부정적분을 해서 이렇게 쓰면 이 말뜻이 뭐냐면 속도 2m/s로 가는 어떤 자동차가 몇 초 뒤에 어디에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걸 표현하는 방식이에요, 이게. 그렇구나. 왜? 속도에다가 부정적분을 통해서 뭘 우리가 적분해줬어요? 시간에 대한 변화로 보는 거니까, 그 경향을 보는 거니까, 그 양상을 보는 거니까. 속도 곱하기 시간, 즉 뭐예요? 속도 곱하기 시간은 거리. 그러니까 그 거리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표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시작점으로부터 5m 오른쪽으로 떨어져 있었다. 자동차가. 시작할 때 시간은 얼마예요? 이 자동차가 시작할 때의 시간. t는 0초겠죠? 아, 그러니까 t는 0초. t가 만약에 0초였다. 만약에 0초인 상태에서 이 자동차의 위치는 어디일까? 라는 걸 보면 그 위치가 어디예요? 5m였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여기에다가 t 자리에다가 0을 집어넣었을 때 그놈의 값이 뭐예요? c잖아요. 이렇게. 그죠? 아, 그래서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래서 c는 5구나. 그렇다면 우리가 이 자동차의 위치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앞으로 이 자동차는 t초가 지나면 이렇게 될 것이다. 어떻게 된다? ft는 2t 플러스 원래 c였는데 c를 우리가 알아냈죠. 뭘 통해서? 처음 조건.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초기 조건이라 그래요. 초기 조건을 통해서 원래 알 수 없었던 대상을 알아내는 방법. 이게 물리에서 정말 중요해요. 정말. 지금 이거는 되게 정말 간단한 예라서 아이 뭐야 이거 당연한, 너무 너무 당연한 걸 왜 이렇게 과학쿠키 어렵게 계산을 해? 라고 갈 게 아니라 우리가 물리 문제를 해결하고 풀다 보면은 이 초기 조건을 넣어주는 행위가 그 알 수 없는 상수를 알아내는 정말 중요한 테크닉이기 때문에 이 연습이 중요한 거예요. 초기 조건을 넣어줘서 부정적분으로 알 수 없었던 걸 찾아내는 거. 촤, 다 이렇게. 그러면 우리는 4초 동안 움직였다 라고 해서 우리가 아까 전에 어떻게 했어요, 계산을? 아, 2m에 4초니까 2, 4, 8에다가 5 더하니까 8 더하기 5는 13m. 아, 13m에 답 딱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그게 끝이 아니라 우리는 알 수 없는 이 t라고 하는 시간 동안에 이 자동차가 어떻게 미래에 움직이게 될지, 과거에는 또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촥 이렇게 식으로 나타냈죠. 이렇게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테크닉을 어떤 대상이 변화하는 그 변화 양상을 원래 변화하는 그 그래프랑 곱해주는 거. 곱해줘서 얘가 어떤 식으로 변화할지를 알아내는 거. 이거를 우리가 부정적분이라고 그래요. 촥 이렇게. 오, 알 수 있구나. 이렇게 촥. 그리고 지금까지는 부정적분의 정의를 설명하느라 이렇게 길어졌지만 설명이, 계산은 너무 쉽다. 계산은 어떻게 한다? 미분을 거꾸로 계산한다. 자, 그다음 부정적분을 우리가 하는 방법, 그리고 부정적분 어떤 식으로 표현하냐? 이렇게 표현합니다. 부정적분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쌓는 거라 그랬죠. Summation. 네. S예요, 이거 S. Sum. Summation. 싹 다 더한다. 이거 뭐라 그랬어요, 아까는? 척 시그마라 그랬잖아요. 척 시그마. 얘도 싹 다 더한다. 그리고 또 얘도 싹 다 더한다. 근데 시그마는, 이거 딴 얘기 잠깐. 예를 들어서 시그마 K 이렇게 K가 있는데 K는 1부터 N까지 이런 말이 이렇게 있다. 만약에 이런 표현이 있다. 시그마는 착 이런 기호가 있는데 K는 1부터 어디까지 이런 표현이 있고 그 뒤에 이렇게 K가 나왔다. 그렇다면 얘는 무슨 말이냐면 K 일단 1 집어넣어요. 여기 나오는 요 밑에 있는 애들은 다 자연수예요. 자연수의 순서예요. 이 상태에서 K는 1, 그죠? 1부터 N까지 2, 3, 4, 땡땡땡에서 어디까지? N까지 이런 게 있는데 그냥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집어넣는데 그놈들을 어떻게 한다? 다 summation, 시그마. 시그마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다 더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촥촥촥 이렇게 싹 다 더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원래 시그마라고 하는 이런 의미가 원래 있었어요. 근데 얘도 뭐예요? 얘도 쌓는 거, 얘도 싹 다 더하는 거. 그 양상을 통해서 변화가 어떻게 누적되는지 그 변화를 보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summation을 써야 되는데 뭔가 좀 다르게 써야 돼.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summation의 S를 쫙 늘려요. 샥 이렇게 길어지겠죠. 그렇게 한 다음에 내가 원하는 함수, 들여다보고 싶은 함수를 쫙 쓴 다음에 그놈이 무엇으로 변해가는지를 뒤에 탁 써주는 거예요. 어떻게? dx 이렇게 쫙. 만약에 네가 x로 변해가는 함수라면, 그렇다면 나는 x의 변화로 너를 들여다보겠어. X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따른 그 smooth한 너의 변화를 보겠어. 근데 그 변화를 내가 어떻게 알 수 없으니, 그 변화 내가 알 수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너 차수 하나, 너 적분하고 일단 적분한 거예요. large f가 딱 써있는데 이게 뭐냐면 large fx를 미분하면은 small fx가 딱 되는 거예요. 거꾸로 이렇게 한 거예요. 적분을 했는데 그놈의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다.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부정적분이다 라고 한다. 그래서 이거 부정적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S를 쫙 늘려서 샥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 그놈의 변화하는 녀석을 보는 거. 자, 근데 이거 두 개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곱해져 있죠? 그쵸? 그래요? 자, 보세요. 아까 전에 이거 이제. 자, 시간, 속도라고 했어요. 그쵸? 자, 여기 있는 함수를 우리가 y는 만약에 fx라고 해볼게요. 자, 얘를 우리가 적분을 했어요. 부정적분. 그럼 어떻게 표현하면 돼요? Summation, integral. 이걸 이제 integral이라고 읽어요. Integral. 쌓다, 합치하다, 이렇게 모으다 이런 뜻이에요. Integral 이런 뜻이에요. Integrate 이런 뜻이에요. 이놈을 뭐에 대해서? X라는 함수의 변화에 대해서 dx. 이거를 내가 촥 본다. 이게 부정적분의 정의라 그랬어요. 부정적분의. 잠깐 보세요. dx 이거 뭐예요? 여기에서 이 그래프에서 dx 뭡니까? Dx? dx 이거 시간이죠. 그래요? 아, 이게 어떻게 시간이에요? 시간이잖아. 보세요. dx. 이거 시간. 시간이잖아. 시간. 시간이잖아요. 그죠? 시간이요. 시간의 변화. 정확하게는 시간의 변화. 근데 그 시간의 변화가 매우 짧은 그런 상황이에요. 그 시간의 매우 짧은 상황. 그 상황에서 뭐가 곱해진 거예요, 지금? 뭐가 곱해졌어요? fx 뭐예요, 지금 fx? fx 뭔데, fx가? Fx 속도. 속도가 곱해져 있다. 아, 속도에다 시간의 변화가 곱해져 있다. 아, 시간의 변화에 속도를 곱했네요? 그럼 뭐가 돼요, 그게? 아, 그게 거리가 되죠. 변위가 됩니다, 변위. 그 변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를 적분했으니까 fx다. 근데 그동안 적분할 때 그냥 적분한다? 아니다. 알 수 없는 c를 써준다. 얘 알 수 없다. 어떻게 하면 된다? 문제에 항상 주어진다. 자, 여기서 말하는 문제는 여러분 수능이나 시험이나 뭐 이런 상황에서 그 지문에 나와 있는 그 텍스트를 말하는 게 사실은 아니에요. 아니고 뭔가 연구를 내가 하고 있어. 내 연구자, 과학자야. 과학자인데 어떤 대상이 있어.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어떤 이런 빵이 있어. 빵 쪼가리가 있는데 빵을 탁 떨어뜨렸어요. 촥. 떨어졌는데 이 빵 처음에 어떻게 하고 있어? 어디서 떨어뜨렸어? 내가 실험을 할 때 이걸 어디서 떨어뜨렸는지 기준을 내가 알 거 아니야. 그걸 다 써놓는 거야. 다 써. 그 다음에 이걸 탁 떨어뜨려. 그 다음에 그 내가 처음에 써놨던 기준 있죠. 그걸 집어넣는 거야. 넣으면 뭐가 나온다? C가 나온다. 그 조건을 우리 뭐라 한다? 초기 조건이라고 한다. 됐죠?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부정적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사실 부정적분에 대해서 알아본 이유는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예요. 진짜, 진짜 배기. 부정적분 얘는 뭐라고요? F라는 함수가 있는데 그 함수를 x의 변화 이걸로 싹 모아보겠다. 모아봤더니 그 패턴의 변화, 그 양상은 이렇게 나온다.
근데 그 양상을 그냥 아무렇게나 쓰면 안 되잖아. 사라진 뭔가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뒤에다가 촥 상수를 탁 집어넣어준다. 이게 부정적분이라고 했어요. 알 수 없는 어떤 패턴의 값을 알아내는 방식을 우리가 부정적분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알 수 없는 대상 말고 알 수 있는 애들을 우리가 적분했을 때는 어떻게 그 적분값이 계산되는가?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정적분이라고 해요. 이제부터 알려줄 얘기는 정적분의 정의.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예요.